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자, 오늘 경제특강 제이십구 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민법 일부 개정 법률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이 어, 한 가지가 개정이 되는데요. 우선 어, 처음 듣는 분들은 좀 민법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법이냐? 어, 민법은 백성민자, 법법자 아니겠습니까? 민법은 백성들, 즉 개인과 개인 간의 어떤 법률관계를 규율하는 법입니다. 즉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이 민법인데, 이 민법은 어, 소속이 법무부 소속입니다. 법무부, 법무심의관실에서 담당합니다. 여러분, 법 중에 조문이 제일로 많은 법이 민법입니다. 민법은 제일 조부터요. 제일 조부터 천백십팔 조까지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많죠. 민법은 어, 일 편부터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미, 일, 민, 일 편은 민법 총칙이 되겠고요. 민법 총칙은 일 조부터 백팔십사 조까지가 되겠고요. 어, 민법 총칙이라고 하는 건 민법 전반적인 어, 체계를 시킨 것이 이제 총칙이라고 볼 수, 전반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편은 물권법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법, 물권법. 그리고 삼 편은 채권법, 사 편은 친족법, 오 편은 상속법이 되겠는데요. 어, 요 이 편과 삼 편, 이 물권법과 채권법은 바로 재산관계를, 재산관계에 관련된 법, 재산관계. 그리고 사 편과 오 편은 소위 신분관계, 가족관계입니다. 가족관계. 신분행위. 재산관계는 재산행위입니다. 재산행위에 관련된 법이 되겠는데요. 이 물권법은 백팔십오 조부터 삼백칠십이 조까지인데요. 우리나라 이 물권법에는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뭐 소유권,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 상식적으로 소유권, 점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유치권, 질권 뭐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채권법은 삼백칠십삼 조부터 칠백육십육 조까지가 있는데, 채권법에 여기서 육백오십일 조가 개정됐습니다. 육백오십일 조가 이게 폐지된, 폐지된 건데요. 요거 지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채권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개인과 개인 간의 채권 채무 관계에 관련된 법이 채권법이 되겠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물권법과 채권법은 다 재산에 관련된 거지요. 돈하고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재산관계는 다 뭐하고 관계 있는 거예요? 돈하고 관계 있는 겁니다. 돈하고 관계 있는 거. 우리가 살면서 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돈하고 관련된 것이 되겠고요. 가족관계는 우리가 성년이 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결혼하게 되면 배우자가 생기니까 아, 친족들을 맺고 살잖아요. 그래서 친족에 관련된 법, 친족법. 친족법은 칠백육십칠 조부터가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년이 되어서 결혼하게 되면 어, 나이 들고 노약해, 노약자가 되고 어, 병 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사망하잖아요. 상속을 남기고 죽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상속법은 구백구십칠 조부터 천백십팔 조까지가 되겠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사망하는 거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민법은 출생부터 출생을 해서 뭐 할 때까지, 사망할 때까지 관련된 법이 바로 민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법은 바로 어, 이 편, 삼 편 물권하고 채권은 돈에 관련된 거고 사 편과 오 편은 뭡니까? 신분행위를 맺고 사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어쩌면 성하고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성하고 관련된 것. 그러니까 민법을 압축하게 되면 돈, 재물과 성하고 관련된 것이 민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생부터 사망까지 관련된 것이 바로 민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 채권법에는 음, 상당히 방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개정된 것이 민법 육백오십일 조가 뭐냐면요. 육백오십일 조가 임대차 존속기간입니다. 육백오십일 조가 임대차 존속기간. 요 임대차, 임대차라고 하는 건 뭐예요? 빌려주고 빌려오는 게 임대차잖아요. 임대차 존속기간이 폐지됐다는 겁니다. 폐지. 음. 그러면 우선 임대차는 우리 민법 몇 조에 나왔느냐? 육백십팔 조에, 아, 육백십팔 조가 임대차의 정의가 나옵니다. 임대차의 의. 자, 육백, 민법 육백십팔 조에 임대차의 의가 나오는데요. 빌려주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임대인. 빌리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임차인. 그러면 임대차의 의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야, 내 물건을 네가 사용하고 수익해라. 사용하고 수익할 것을 임대인에게 권리를 주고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뭘 지급합니까? 그 사용 수익한 것만큼 대가를 지급하는 거니까 차임을 지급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임대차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은 이에 대하여 차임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육백십팔 조 임대차 의가 되는데 육백오십일 조는 임대차 존속기간이 있었습니다. 임대차 존속기간은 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라고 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폐지됐습니다. 그게 개정됐다는 거지요. 음, 그런데 이 개정된 것도 역시 어, 법무부에서 바, 대표 발의를 했지만, 아, 발의를 했지만 대표 발의한 것은 어, 중랑구에 있는 그 갑지구당 어, 새정치민주연합인가요? 새정치민주연합 어, 서영교 의원이 발의 대표 발의했네요. 여성인데요. 서영교 의원, 아주 참 훌륭한 의원이더라고요. 뭐 국민연금법도 대표 발의하고요. 민법도 이 법사위원회에서 어, 계시는지 몰라서 모르지만 이런 서영교 의원이 이런 민법 개정안도 대표 발의한 거에 대해 상당한 찬사를 보내고요. 상당히 그 국회에서 법을 만들라고 열정적으로 활동하시는 그 의원으로 정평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육백오십일 조는요, 견고한 건물을 소유하거나 또는 식목 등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 임대차를 제외한, 그러니까 견고한 건물과 토지 임대차를 제외한 모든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고 민법 육백오십일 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만든 취지가 불분명하다는 거지요. 우리 개인은 계약 자유 원칙, 계약을 자유롭게 할 그런 어, 그 계약을 자유할 권리가 있는데 그런 계약 자유를 침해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에 위반이다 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임대차 존속기간 제한을 둘, 제한을 두는 것은 아, 관련 규정은 어, 헌, 헌재에서 폐지시켜야 된다. 바로 이것은 국민들의 자유로운 재산권 행사를 충실히 보장하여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폐지되어야 된다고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을 내렸지요. 어, 그래서 이번에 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고 법 규정이 폐지됐습니다. 여러분 육백오십일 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임대차 존속기간, 석조, 석회조, 연화조, 이와 유사한 견고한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토지 임대차나 식목, 체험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 임대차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을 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 당사자의 약정기간이 이십 년을 넘을 때에도 이십 년으로 단축한다. 이런 법조문이 있었는데 육백오십일 조를 완전히 이번에 폐지시켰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백십팔 조는 임대차 의의를 설명드렸고요. 여러분, 이 민법은요, 일반법 아니겠습니까? 음, 일반법입니다. 일반법인데, 일반법이면서 대표적인 일반법이면서 사법이죠, 사법. 그런데 일반법에 반대되는, 반대되는 건 뭡니까? 특별법이잖아요, 특별법. 특별히 우리 주택임대차, 아, 상가 건물 임대차도 있고 주택임대차도 있는데, 주택에 대한 임대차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에 대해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특별법을 적용하니까 민법 육백오십일 조, 육백십팔 조에 나오는 임대차 의의가 있지만, 어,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특별법을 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임대차 기간 등이 나오는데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대차 기간은 어떻게 정해져 있나요? 기, 그 임대인과 임차인이 기간을 정하지 아니하거나 이 년 미만으로 정하는 임대차는 이 년으로 한다. 이 년으로 본다. 그러니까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이 년 미만으로 정하는 임대차는 그 기간을 이 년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만 임차인이 이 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은 임차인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어, 일 년 동안 임대차 계약을 맺었다면 일 년 동안 유효, 어, 일 년 미만이니까 이 년 미만을 정했으니까 이 년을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은 그 기간을 임차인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임대차 기간이 되겠고요. 아, 민법에 의한 아, 임대차 존속기간 이십 년, 최장 이십 년은 폐지되었다. 그 이유는 아, 개인 간의 국민의 자유로운 아, 재산권 행사를 충실히 보장하기 위해서 아, 폐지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민법 개정된 내용 여러분 살펴봤습니다. 에, 민법 상당히 어려운 과목이죠. 모든 어, 전, 자격고시 공부하는데 민법은 아, 필수 과목이 되는데요. 상당히 어려운 과목이지만 오늘 어, 이 무슨 법에 나옵니까? 아, 채권법. 그죠? 채권법은 삼백칠십삼 조부터 칠백육십육 조까지가 있는데요. 이 안에 들어가는 육백오십일 조에 나오는 아, 임대차, 임대차 존속기간은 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 이렇게 법률에 정해져 있는데 이것이 완전히 폐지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민법 일부 개정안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